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아, 오늘도 우리 용띠에 해당하시는 분들, 계묘년에 우리 용띠 묶는 삼재죠. 아, 우리 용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계묘년에 나한테 맞는 행운의 숫자, 그리고 어, 또 건물의 어떤 층수라든가 방향, 그리고 나한테 맞는 좋은 색, 또 나한테 맞지 않은 나쁜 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어, 계묘년에 우리 용띠의 행운의 숫자는 어, 여러 가지 뭐 설이 있기는 한데, 우리 용이 어떻게 오행으로 놓고 봤을 때는 어, 토의 기운이 강해요. 그래서 어떤 어, 토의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어, 숫자 이와 칠이 우리 용띠에게는 어, 행운의 숫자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용띠의 행운의 방향을 보자 그러면 어, 남동쪽이라든가 남쪽이 우리 용띠에게는 굉장히 좋아요. 왜냐하면 어, 남향 자체가 어, 오행을 놓고 봤을 때 불에 속하기 때문에 어, 어떤 그 토의 속성이 우리 용띠에게는 어떻게 보면 어, 굉장히 번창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어, 그런 음, 뜻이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면으로 봤을 때 또 남향과 남동쪽에 어, 어떤 그 집을 놓고 봤을 때 채광이라든가 통풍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, 누구든 살기는 좋기는 하지만 특히나 우리 용띠에게는 가정생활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을 좀 이렇게 막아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내가 어떤 방향을 선택해야 할 때는 어, 남향과 남동쪽을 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계묘년이 좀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용띠 건물의 어떤 층수도 좀 볼게요. 어, 어떤 우리 용띠의 어떤 본인의 어떤 그 운을 좀 이렇게 재촉하고 좀 나의 운을 좀 높이고, 그리고 또 사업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가족의 어떤 사랑을 좀 이렇게 내가 그런 쪽으로 운을 올리고 싶다 하신다 그러시면 어, 내가 어떤 건물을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러시면 오와 영이 들어간 그런 층을 선택을 하신다 그러시면 어, 본인한테 운도 좋아지고요. 또 어떤 여러 가지 사람들, 또 그리고 어, 가족과도 좀 이렇게 어, 안정적으로 좋은 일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어, 사업하시는 분들이 내가 좀 이렇게 사업이 승승장구하고 잘 되기를 바라신다 그러시면 어, 이와 칠이 들어간 어, 그런 층을 선택을 하시면 좋아요. 왜냐면 어, 내가 좀 용띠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어, 이와 칠이 들어간 그런 층은 본인한테 굉장히 계묘년에 들어서 좀 이렇게 좋거든요. 적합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이와 칠이 들어간 층수를 좀 선택을 하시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용띠들 다른 면으로 내가 어떤 재물이나 어떤 재원을 굴려서 어, 내가 좀 투자를 해서 어, 재물을 좀 늘리고 싶다, 재물을 좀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과 육이 들어간 층을 선택을 하신다 그러시면 어, 굉장히 어, 재물적으로 내가 좀 효과를 많이 보실 겁니다. 그리고 특히나 우리 이게 상업을 하시는 분들, 상인들은 어, 이렇게 재물운을 좀 이렇게 많이 올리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특히나 우리 상업 하시는 분들 어, 일과 육이 들어간 그런 층을 좀 선택을 하셔서 장사를 하시면 어, 계묘년에 좀 결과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용띠에게는 또 행운의 색깔이 있어요. 어, 주황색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어, 주황색은 어떻게 보면 사람을 굉장히 따뜻하게도 느껴지게 하고요. 또 용띠에게는 특히나 내가 사업운이나 재물운을 동시에 올리고 싶다 그러시면 어, 주황색을 띤 어떤 그런 뭐 보석이 됐든 어, 아니면 가방이 됐든 좀 이렇게 들고 다니고 몸에 이렇게 좀, 어, 지니고 다니시면, 어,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왜냐면, 어, 이 주황색의 어떤 물건으로 인해서 용띠에게 나쁜 기운은 좀 이렇게, 어, 없애주고요. 좋은 기운은, 어, 좀 이렇게 올려주니까, 어, 계묘년에, 어, 주황색을 띤 어떤 본인이 좋아하는 무엇 한 가지라도 좀 지니고 다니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쁜 색깔은 용띠에게, 어, 빨간색입니다. 어, 모든 종류의 이렇게 우리가 그 용 어떤 뭐 그림이라든가 아니면 옷에도 이렇게 용이 이렇게 수를 낮은 걸 보면 거의 다 이제 금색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빨간색은 우리 용띠가 이렇게 좀 지니고 다니거나 했을 때는 좀 어떤 이 붉은색의 그런 기운으로 인해서, 어, 우리 용띠들에게 가만히 있어도 어, 내가 좀 나쁜 사람으로 표현이 되고요. 그리고 또, 어, 내가 가만히 있어도 이 붉은색으로 인해서 내가 금전이 좀 많이 낭비가 될 수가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우리 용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붉은색은 좀 피하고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 어, 오늘은 우리 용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목련 삼재이시잖아요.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에, 어, 우리 용띠에게 맞는 행운의 숫자, 그리고 방향, 또 건물의 층수라든가, 어, 또 좋은 색, 나쁜 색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 용궁불사 시청자 여러분들 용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보시고요. 어, 일 년 동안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